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주식계의 슈퍼 왕개미 유영두 보람증권 회장의 사주를 어, 풀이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어, 주식으로 인해 한때 큰 고난도 겪었지만 마침내 큰 돈을 벌어서 자신의 모교인 서강대학교에 오억 원의 발전기금을 기부하였고 주식 양도세로 삼십억 원을 납부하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십만 구독자의 유튜브 방송 손절 유영두 채널을 운영하며 그 명성을 날리고 있습니다. 유 회장은 양력으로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이십팔 일 진시생인데요. 이 사람의 사주는 특이하게도 자신을 뜻하는 목과 재물을 뜻하는 토의 두 개의 오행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패왕 항우와도 같은 이기성상격의 사주로 죽기 아니면 살기식의 단순 명쾌한 승부사 기질을 타고났습니다. 자, 이기성상격은 불가피하게 두 개의 세력이 대결 구도를 보이게 되는데요. 갑목 큰 나무는 유 회장 자신이고 두 개의 을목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물을 상징하는 다섯 개의 편재가, 토, 토의 편재가 이 세 개의 나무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세력 분포를 보면은 이 갑목이 어, 등령은 하였으나 실지하고 어, 실세하고 있어 아무래도 어, 토의 세력이 좀 더 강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 재다신약의 사주이죠. 자, 굳이 점수를 매기자면은 목의 세력이 십오 점, 어, 토의 세력이 십칠 점, 어, 만점은 삼십이 점 기준입니다. 자, 명리학에서 보는 어, 남자의 일생은 어, 내가 어, 부모님 덕으로 공부를 하여 어, 마치면 어, 일터로 나가서 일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재물을 모으고 재물의 에, 그릇이 어느 정도 차면 명예나 관직을 어, 추구하는 어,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유 회장의 경우에는 어, 다른 모든 과정이 어, 생략되어 있습니다. 내가 바로 어, 돈을 취하고자 합니다. 자, 일이라는, 일이라는 과정이 빠지고 바로 돈을 가지겠다는 것인데요. 이는 어, 강탈 또는 도박을 뜻합니다. 정상적인 어, 길은 아닙니다.
자, 그는 어, 결국 길이 아닌 길을 어, 택하게 되는데 그의 사주가 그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돈을 벌고 난 뒤에 명예나 직함 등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돈 그 자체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유 회장의 사주에서 재물을 뜻하는 다섯 개의 토에서 정재는 하나도 없고 다섯 개 모두가 편재로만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정재라는 것은 어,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급이나 어, 이자를 뜻하고, 편재는 사업이나 도박에서 들어오는 어, 큰 어, 뭉칫돈을 뜻합니다. 자, 승부사 기질의 유 회장은 애초부터 어, 월급이나 이자는 어, 안중에 없었다고 봅니다. 자, 이를 단적으로 나타내는 그의 일화가 있습니다. 스물여섯 살 때 그는 에스케이에서 최우수 사원으로 평가되어 뉴욕 지사로 발령을 받게 되는데요. 정식 부임 전에 사전 답사 형식으로 뉴욕 출장을 어, 가게 됩니다. 그때 우연히 월가의 주식거래 현장에서 스톡브로커가 일하는 모습을 보게 된 그는 일생일대에 돌이킬 수 없는 결정을 하고 맙니다. 본사에 돌아온 그는 곧바로 회사에 사표를 던져버립니다. 평사원의 꿈이라고 할 수 있는 뉴욕 지사 발령을 걷어차버리고 주식 중개인이 되기 위한 고난의 행군을 시작한 것이죠. 자, 직장에 잘 다닌 사람이 이렇게 헷가닥해서 어, 사표를 던지는 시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상관의 기운이 발동하는 시기인데요. 유 회장의 경우에는 어, 불의 기운이 지나가는 시기입니다. 자, 이십 대 청년기에 유 회장은 화대운, 즉 상관의 기운이 날뛰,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 시기만 잘 참고 넘겼으면 말이죠. 어, 한 이삼십 년 동안이 편안했을 테요. 네 말입니다. 자, 그는 어, 보람증권에 입사하여 새로운 길을 닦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그는 어, 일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악몽과도 같은 상황을 어, 경험하게 됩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는 삼십 대 후반의 기미대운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재다신약의 사주를 어, 비유해서 말씀드리면 나와 나의 동료들이 밧줄의 건너편에 어, 걸린 고래와 줄당기기를 하는 어, 상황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고래 쪽에 힘이 세지면 그냥 바닷속으로 몽땅 에, 끌려 들어가고요. 자, 이쪽에 힘이 강해지면 고래를 무트로 끌어올릴 수 있게 됩니다. 모 아니면 도입니다. 기미대운은 어, 토의 대운으로 고래 쪽에 힘이 세져서 나와 나의 가족, 나의 동료들이 몽땅 바닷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시기입니다. 그 시절 그는 어, 가족이 흩어지고 서울역에서 박스를 깔고 잠도 자보았으며 줄인 배를 움켜쥐고 죽으려고 한강다리 위를 서성거리기도 했습니다. 자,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뉴욕 주재원의 길을 어, 갔었다면 있을 수 없는 고난을 어, 겪은 것입니다. 자, 서기 이천 년 사십삼 세가 되는 어, 경신신유의 이십 년간의 금대운이 시작하는데요. 이 시기에 그는 어, 깨달음을 얻고 서서히 기력을 회복해 나갑니다. 고난도 있었지만 어, 보람도 큰 시기였습니다. 큰 돈도 만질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천이십 년에는 어, 다시 대운이 바뀌어 어, 일생 동안 기다려온 어, 수대운, 즉 어, 인수대운이 시작됩니다. 이 시기에는 어, 주변의 도움으로 큰 세력을 뭉칠 수 있게 되어 큰 성취를 어, 이룰 수 있게 됩니다. 밧줄 이쪽에 힘을 보태는 세력이 붙기 때문에 마침내 고래를 무트로 끌어올려 나와 나의 무리들이 큰 환호성을 지르며 파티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랜 고난의 시기 끝에 그는 어, 주식 투자는 투기가 아닌 어, 인생 명상의 결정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자, 이제 어, 더 이상의 고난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쪼록 그의 앞날에 큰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주식 황제 유영두 보람증권 회장의 사주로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